다니엘서입니다. 다니엘서 3장 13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다니엘 3장 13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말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 앞에 끌어온지라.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제가 수요 예배에 몇 번째 서는 걸까요? 첫 번째, <laughs> 두 번째. 네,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언제였을까요? 네, 부임하기 전에 소위 말하는 선설교 <laughs> 하러 갔을 때 섰습니다. 예천이 어딘지도 모르고 운전하여서 왔던 기억이 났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제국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과 함께 세 사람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입니다. 이 세 사람의 이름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세 사람은 다니엘의 세 친구입니다. 남유다가 거의 멸망해가는 시기인 여호야김이 통치하는 중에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당시 유대의 외적인 상황을 살펴보면 과거의 중근동 지역, 그 당시의 지역의 패자였으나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는 앗수르를 바벨론이 침범하였습니다.
이를 본 또 다른 강자였던 애굽이 바벨론을 견제하기 위해서 갈그미스라는 곳까지 출병합니다. 그러다가 애굽은 바벨론에 패하여 퇴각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바벨론이 갈그미스와 애굽 중간에 위치해 있는 유다를 침범하고 유다의 귀족들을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이때 잡혀간 귀족들 중에 다니엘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바벨론까지의 거리는 직선으로 850km 정도였습니다. 에스라 7장에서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오는데 귀환하는 데 시간이 4개월이 걸렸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으로 잡혀가는 포로들도 사막의 길을 4개월 이상 걸어서 끌려갔을 것입니다. 유다 사람들이 사막길을 포로 신세로 끌려가서 모든 힘이 빠지고 마음의 힘이 낙심된 상황에서 보게 된 바벨론은 유다 사람들이 상상할 수도 없는 거대한 도시였습니다. 유다 사람들의 유다 사람들 자신의 나라는 강국에 짓밟히고 그리고 자기 나라의 힘으로 스스로 살 수가 없어서 강국의 힘을 빌리고자 하였던 힘없고 초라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반해 바벨론은 유다와는 비교할 수도 없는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 짧은 영상으로 함께 한번 보겠습니다.
짧은 쪽 성벽의 길이는 18km에 달하며 긴 쪽은 무려 72km까지 뻗어 있다. 성벽의 높이는 14m이며 3중으로 되어 있고 성벽 위로 난 길은 4마리의 말이 끄는 마차가 멈추지 않고 비껴갈 만큼 넓다. 훗날 학자들의 연구 결과 당시 바빌론의 인구는 약 15만 명 정도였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오늘날에 비하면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기원전 6세기 당시엔 세계 어떤 도시보다 큰 규모였습니다. 바로 이슈타르문. 전쟁의 신 이스타르의 이름을 따 건설된 이 성문은 진입로의 넓이만 21m에 달하며 양쪽엔 14m 높이의 성벽이 사열하듯 에워싸고 있었습니다. 성문 곳곳엔 수많은 사자와 황소, 용과 같은 부조들이 청색 벽돌 위에 장식되어 있었습니다. 모두 바빌론의 신을 상징하는 신성한 동물들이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이 영상은 EBS의 바벨론 이야기라는 영상입니다. 혹시 영상이 궁금하신 분은 유튜브에서 EBS 바벨론 이야기를 찾으시면 한 20분 정도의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 거대한 도시 웅장함에 유대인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을 것입니다. 유다 사람들이 자신들의 나라와 비교할 수 없는 바벨론의 웅장한 도시를 보면서 신비롭고 웅장한 푸른색의 아슈타르 문을 걸어 들어갔을 것입니다. 이슈타르는 전쟁의 신입니다. 전쟁의 신 이슈타르를 상징하고 바벨론이 섬기는 수많은 신들이 새겨져 있는 그런 문을 지나면서 유다 사람들은 그 웅장함에 눌려고 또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한편으로 의문이 생겼을 것 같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최고의 신이 아니었던 건 아닌가 하는 의문이 생겼을 것 같습니다. 고대 근동 사람들은 국가 간의 전쟁을 신들의 전쟁이라고 규정했습니다. 그런 그들의 관점에서는 유다가 바벨론에게 이렇게 패하여 포로가 잡혀오는 것은 유다의 신 여호와 하나님이 바벨론 신인 마두르득이나 이슈타르와 같은 신에게 약하여서 패하였다라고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인들이 자신들의 신이 여호와 하나님보다 더 강한 신이라고 여기는 것은 어쩌면 당연할 것입니다. 그런데 유다 사람들 중에도 유다가 패한 것이 여호와 하나님이 바벨론의 신보다 약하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의문을 가졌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향으로부터 머나먼 땅에 끌려온 유다의 사람들은 바벨론의 식민지 정책에 따라서 곳곳에 흩어져 구차한 포로의 삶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들 중에는 하나님께서 타락한 우리를 영영 버리시는 것인가? 우리가 믿었던 것과 달리 하나님은 유다만을 다스리는 하나님은 아니신가? 세상의 수많은 여러 신들 중에 우리 하나님이 미약한 신에 불과한 것은 아닌가라는 절망과 회의에 빠져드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는 바벨론에 동화되어 바벨론이 섬기는 신을 섬기며 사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도 유다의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느꼈던 것을 삶에서 경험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세상이라는 거대한 도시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인 그리스도인의 삶이 여러 환경으로나 어려움을 겪을 때에 자신의 삶이 초라하고 구차한 상황에 놓인 것 같고 사람들의 조롱의 대상이 된 것 같았을 때에 그런 경험을 하게 될 때 그때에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잘못했는가? 하나님이 나를 싫어하시는가? 아, 하나님도 세상은 어찌할 수 없는 건가 하는 의문을 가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시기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굳건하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 거대한 도시, 세상을 택하여 떠나버리기도 합니다. 유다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잡혀간 것은 하나님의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유다의 우상숭배와 악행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께도 돌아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라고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지 그것은 하나님께서 힘이 없어서도 아니며 우리를 벌하기 위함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목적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삶의 환경에 어려움에 처해 있거나 정신적인 건강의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목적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삶을 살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믿으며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그 삶의 어려움을 이겨나가야 하겠습니다. 바벨론에서 유다 사람들 중에 총명하고 뛰어난 사람들을 오빌려 바벨론 대제국에서 우대를 받았습니다. 그들을 교육하고 좋은 관료로 세웠습니다. 그들 중에는 이방 문화에 더욱 급속히 동화되어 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유다 사람들 중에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잃어가기도 했습니다. 다니엘서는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버리고는 상황에서도 여호와 하나님 신앙을 굳건히 지키는 다니엘과 세 친구의 이야기를 크게 대두시키고 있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 바벨론 왕이 주는 음식이 우상의 제물이므로 먹지 않겠다고 하였었습니다. 저 변방의 소국의 출신 소년 포로들이 제국의 왕이 주는 것을 거절하는 것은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얼마나 담대했는지를 알 수 있게 합니다. 오늘 말씀에도 세 사람의 담대한 믿음을 보게 됩니다. 본문의 상황은 느부갓네살 왕이 두라라는 평지에 자신을 의미하는 신상을 세우고 낙성식을 거행하는 장면입니다. 낙성식에 참여하도록 소집한 대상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제국의 최고 고위층 관료들이었습니다. 바벨론 전체를 바벨론 제국이라고 하니까 작은 나라가 아니라 바벨론, 저 바벨론부터 이스라엘 그 위쪽까지 아주 넓은 지역의 제국이었습니다. 그 전체에 살고 있는 모든 인족과 백성들을 대표하는 관리들이 그 자리에 참석한 것입니다. 그들의 숫자는 수백 명에 달했을 것입니다. 수백 명의 관리들 중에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왕은 자신을 상징하는 신상에게 절하게 하는 것은 신하들에게 자신에게 충성심을 보이라는 것이었고 한편으로는 충성심을 요구하는 것이었습니다. 누구도 예외 없이 엎드려 신상에게 절하도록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풀무불에 던져 넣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금신상은 금을 녹여서 주조한 것이므로 금신상 주변에는 극렬하게 타고 있는 풀무불, 용광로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금신상의 높이는 30m 정도이고 아파트로 10층 정도의 높이였습니다. 옆에는 용광로가 극렬하게 타고 있고 앞에는 느부갓네살 왕이 큰 위엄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여러 악기들이 장엄한 소리를 내며 절하라는 신호를 내었습니다. 그 자리에 모인 수백 명의 관료들이 큰 두려움을 가지고 그 신상 앞에 절하였습니다. 장엄한 음악이 울리고 수백 명의 사람이 죽음의 위협 앞에서 금신상을 향해 절을 반복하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절을 하지 않고 똑바로 서 있는 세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였습니다. 누군가 절하지 않는 그들을 발견하자 곧바로 왕에게 고해 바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세 사람을 불러세워 이제라도 절하면은 목숨을 보전해 줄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그러면서 한 번의 기회를 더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명령을 거역하면 즉시 용광로 가운데에 던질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15절에서 세 사람에게 경고하고 있는 느부갓네살 왕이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여호와 하나님이라도 느부갓네살 자신의 손에서 유다 사람들을 건져낼 수 없다고 장담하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이 일이 있기 전에 느부갓네살에게 일이 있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이 자신이 꾼 꿈을 아무도 해석해주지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다니엘이 그가 무슨 꿈을 꾸었는지 말해주지 않았는데 다니엘이 가서 느부갓네살이 무슨 꿈을 꾸었는지 그 꿈이 어떤 뜻이었는지를 해석해 주었습니다. 그때 느부갓네살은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요 모든 왕의 주재도라라고 하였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자신의 권력이 유다의 하나님과 하나님의 능력보다 더 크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해 보았음에도 이제는 자신을 과신하며 하나님을 경멸하고 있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보다 대단하다 하여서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는 것일까라는 의문이 갖습니다. 그러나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보다 더 대단해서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대단하여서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무언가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고 큰 지식을 가지고 있어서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하여서 하나님을 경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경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못하는 것이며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느부갓네살에게 느부갓네살이 주는 기회에 대하여 대답할 필요가 없다고 하며 자신들의 결심이 변함이 없음을 단호히 말했습니다. 세 사람이 단호히 말하며 하나님께서 풀무불에서도 안전하게 건져낼 능력을 가지셨습니다. 그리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실 분이다라고 담대히 말합니다. 세 사람은 자연의 이치를 초월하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알고 믿고 있었으며 세상의 진정한 주권자는 느부갓네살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선포하고 있었음입니다. 세 사람들은 자신들의 목숨을 위협하는 왕에게 믿음으로 담대히 맞선 것입니다. 함께 읽었던 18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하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세 사람은 여호와께서 자신들을 용광로 가운데 능히 건져내실 능력이 있지만 그러한 방법을 택하지 않고 그대로 내버려 둔다 하여도 하나님께만 복종할 것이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건의 결과는 우리가 잘 알듯이 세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용광로에서 살아서 나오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사건의 이야기의 초점을 세 사람이 풀무불에서 죽지 않고 살아나온 기적에다가 둡니다. 그러나 이 사건의 당사자인 세 사람은 이 초점을 자신들이 용광로에서 살아난 곳이 아니라 하나님께 두고 있습니다. 그들은 초점을 하나님께 두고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신상에게 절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실존하심과 자신들을 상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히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며 하나님 위에 다른 어떤 것도 섬기지 않겠습니다 한 것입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자신들이 처한 죽음의 상황에서 하나님이 자신들을 살려주실 것이라는 기대와 확신 때문에 믿음을 지킨 것이 아니라 죽을 각오로, 믿음 때문에 죽을 각오를 한 것입니다. 세 사람의 믿음은 죽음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따르겠다는 믿음이었습니다. 세 사람은 결국 삶과 죽음 가운데 믿음을 지키기 위해 죽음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의 삶에도 두려움과 고통을 주는 상황에 놓이기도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자기의 바람대로 자기의 뜻대로 되기를 바라며 하나님께 기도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나의 간절한 바람으로 되지 않으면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두려움과 고통의 상황이 아니더라도 자기가 바라는 복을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다가 그 바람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될 때는 자기의 노력에 대한 응답을 하나님이 주시지 않았다고 원망하기도 합니다. 누구의 뜻이 이루어지길 바라느냐는 주권자가 누구냐라는 질문이 됩니다. 내가 하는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라고 주장하는 것은 내가 주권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바람에 매이는 것은 육체적 삶에 한정지어 살고 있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육적인 삶과 더불어 영적인 영원한 삶을 함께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육적인 삶과 영원한 삶에서 가장 좋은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여러분과 제가 육적인 삶에 한정되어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육적인 삶과 함께 영원한 삶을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 사람은 풀무불에서 살아남음으로 하나님을 증명했습니다. 그러나 세 사람이 하나님을 참 하나님이구나, 참 신이구나 증명한 것은 그렇게 아니하실지라도라는 고백이었습니다. 어떤 기적보다도 그리스도인의 믿음의 삶이 하나님을 더 크게 증명합니다. 기적은 이례적으로 지나갈 수도 있고 잊혀져 갈 수도 있고 잊혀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삶은, 변화된 그리스도의 삶은 곁에 있는 사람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계속적으로 증명하게 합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그리고 다니엘은 포로로 잡혀가기 전부터 하나님을 신실히 믿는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외적으로 그들의 신실한 믿음의 결과는 포로로 잡혀왔고 죽음에 처하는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동족 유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는 것을 보고서도 그들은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의 삶의 환경이 어떠하든지 한결같이 그렇게 아니하실지라도 이 믿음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죽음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택한다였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참 아버지 하나님 큰 두려움으로 다가옵니다. 정말 나도 죽음 앞에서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을 것인가, 믿음을 선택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두려움을 줍니다. 그러나 다시금 돌아보면 그 고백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삶의 환경이든지 어떠한 삶에 처하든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만 믿는 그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실존을 증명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루어 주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